안녕하세요. 정다운TV입니다. 오늘은 클락 내에 위치한 카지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클락 앙헬레스에는 총 7개 카지노가 있습니다. 클락 내에 6개 카지노, 그리고 유일하게 앙헬레스 워킹 스트리트 발리바고 카지노가 있습니다. 락다운에서 앙헬레스 워킹 스트리트에 위치한 발리바고 카지노는 다음에 알려드리겠고요. 클락 내에 6개 카지노 중 가장 많은 한국 관광객분들이 찾으시는 힐튼 디하이츠, 위더스, 로이스, 미도리 총 4군데 카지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미도리 호텔 카지노입니다. 미도리는 1층, 2층으로 나눠져 있으며 1층에는 슬롯머신과 정킷방, 그리고 테이블 게임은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층 테이블 게임장에는 미니멈 500에서부터 2000페소부터 시작하는 바카라 테이블 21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외 테이블 게임은 거의 없습니다. 카지노 규모는 클락 내에서 가장 적은 편이지만 정킷방의 시설과 서비스는 가장 훌륭한 편입니다. 이곳은 카지노보다는 클락 내의 호텔 컨디션이 가장 좋은 곳이기 때문에 카지노 외에도 일반 관광객분들이 많이 찾고들 계십니다. 두 번째는 위더스 호텔 카지노입니다. 위더스 코리아라는 한국 기업이 직접 운영하는 호텔 카지노이고 클락 내에서 한국인이 가장 많이 찾는 카지노이기도 합니다. 카지노 내부는 단층으로 되어 있지만 클락 내 카지노 중 가장 큰 규모의 카지노 중 한 곳입니다. 카지노 좌측으로는 정킷방과 테이블 게임, 우측으로는 슬롯머신 객장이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카지노 속편에서 하겠지만 위더스 카지노는 슬롯머신을 비롯해 테이블 게임 또한 그 게임의 가짓수가 클락 내에서 가장 많은 카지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카지노 이용객 수가 가장 많은 카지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단점으로는 호텔이나 카지노의 시설 모두 시설이 노후화되었다는 것을 알겠지만 위더스 카지노의 새로운 호텔 카지노 건물이 현재 건설되고 있습니다. 현재 5성급 호텔인 메리어트 호텔이 위더스 카지노를 같이 사용하고 있지만 새로 완공되는 카지노 건물에는 더욱 최고급 호텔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완공 시기는 올해 말 또는 내년 초로 예상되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조금 늦어질 것으로 예상되네요. 드디어 클락에도 호텔뿐만 아니라 카지노 또한 마닐라에 버금가는 호텔 카지노가 생겨날 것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잠시 마닐라와 클락의 카지노를 비교해 볼 텐데요. 클락은 카지노의 규모가 굉장히 소규모지만 마닐라와 다르게 클락에는 교통체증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동거리도 짧고 교통체증도 없기 때문에 미도리, 위더스, 로이스, 힐튼 어느 카지노를 이동하시든지 5분이면 충분히 움직일 수 있으세요. 꼭 메이저급의 큰 카지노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클락도 괜찮은 카지노 도시 중 한 곳이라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는 로이스 호텔 카지노입니다. 이곳은 구 옥스포드 호텔이었으며 지금은 리모델링 후 로이스 호텔 카지노로 오픈을 하였습니다. 1층과 2층에 카지노가 있으며 1층에는 슬롯머신 객장, 그리고 2층에는 테이블 객장과 junket room이 있습니다. 로이스 호텔 카지노는 기존의 오래된 호텔 건물을 리모델링한 호텔 카지노이기 때문에 클락 카지노 호텔 중 호텔과 카지노의 시설이 가장 좋지 못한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신축 카지노 호텔 건물이 건설 중이고요. 그 규모 하나만은 위더스 카지노의 신축 건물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롭게 완공되면 많은 호텔 객실과 1층에는 대형 쇼핑몰까지 생긴다고 하니 저희가 가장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 junket방은 아바타 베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바타 베팅이란 클락 현지에 직접 오시지 못하는 관광객분들이 로이스 카지노에서 직접 송출하는 바카라 영상을 보면서 현지에 있는 직원과 통화를 하며 직접 대리 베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사설 온라인 바카라는 워낙 조작이 심하지만 아바타 베팅은 실제 카지노에서 운영을 직접 하고 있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걱정 없이 이용들 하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junket방 하면 부담스러워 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 객장과 junket방은 미니멈 베팅 금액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무한 프리 딜, 그리고 조용하게 게임에 집중할 수 있으며 또한 흡연까지 가능하며 프리 드링크를 즐기시며 마바리와 비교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junket방 이용 서비스로는 여행 중 무료 퀵 드랍 서비스, 호텔 free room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클락 여행에 오시는 관광객분들은 일반 객장보다는 junket방을 더 선호하시는 편입니다. 혜택이 그만큼 많이 크기도 하거든요. 이제 힐튼 카지노에 다가가는데요. 저는 클락 카지노를 처음 오시는 분들께 어느 카지노를 추천하고 싶냐고 물으신다면 위더스 카지노와 지금 가고 있는 힐튼 카지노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 이유는 카지노가 한국 계열이다 보니 서비스도 좋은 편이고 규모도 매우 큰 만큼 게임 종류도 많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힐튼 DH 카지노입니다. 현재 필리핀 클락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카지노입니다. 위치는 동광 선밸리 CC에 위치해 있고요. 차후에 하얏트 호텔 카지노가 생기면 마닐라의 COD처럼 리조트 형식의 호텔 카지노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클락 내에 다른 카지노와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차를 타고 5분이면 쉽게 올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작년 6월에 오픈하였지만 아직 카지노 객장만 오픈한 상태이고 호텔은 오픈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이유까지 모르지만 오픈하게 되면 호텔 카지노 건물이 선밸리 CC 부지 내에 있다 보니 많은 골프 여행객분들께도 인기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힐튼 DH 카지노는 총 3개의 층으로 되어 있고 1층 메인 객장은 테이블 게임과 슬롯머신 객장, 2층은 high limit 객장이 있었지만 조만간 중국인 전용 junket방으로 오픈이 되어질 거라고 합니다. 지하 1층에는 총 5개의 junket방이 있습니다. 구조상 지하라 불리지만 엄밀히 따지면 지하는 아니고요. 클락 카지노 중 가장 크고 가장 많은 junket방을 갖춘 곳이 바로 힐튼 카지노이기도 합니다. 1층을 통해서도 junket방을 이동할 수는 있지만 junket방 전용 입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보이시는 곳 오른쪽이 junket방 전용 입구입니다.
시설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현재 클락 내에서는 단연 최고라고 생각되는 곳이 바로 힐튼 카지노입니다. 오늘은 클락 안에 유명한 4군데 카지노를 소개해드렸고요. 영상에 보시다시피 차를 통해서 어디든 쉽게 갈 수 있도록 이동하면서 카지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만큼 가깝다는 거 느끼셨나요? 다음번에는 각 카지노별 장단점 및 특징을 토대로 좀 더 자세한 클락 카지노 소식을 전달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클락 안에 있는 카지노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정다운TV였습니다.